어떤 유대인이 뉴욕 동부지방에서 버스 운전기사로 고용되었습니다. 그는 첫 월급을 받고 극히 실망하였습니다. 십 달러도 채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유를 알아보니 좋은 노선이 아니어서 그렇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음날 그는 감시관을 피하여 운전하고 밤에 나타나서 백구 달러를 내놓았습니다. 수납인이 놀라서 물었습니다. 이게 웬일이요? 우리는 그 노선에서 전에는 그렇게 많은 돈을 번 적이 없어요. 당신은 어떻게 이런 일을 해냈습니까? 운전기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주 간단하지요. 나는 승객도 거의 없는 이 버림받은 노선에서 시간을 낭비한들 무슨 소용이 있나라고 생각했지요. 내가 그렇게 바보는 아니라오. 나는 버스를 십사 번가로 몰고 갔지요. 정말이지 그곳은 황금 노선이더라고요. 이 이야기는 유대인 버스 운전사가 자신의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창의적으로 접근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처음 받은 월급이 실망스럽자 기존의 노선 대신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황금 노선으로 방향을 바꿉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첫째, 창의적 사고의 중요성입니다. 운전기사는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때 고정관념을 버리고 창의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교훈을 줍니다. 때로는 기존의 방식이 아닌 새로운 길을 찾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둘째, 기회의 발견입니다. 운전사는 승객이 거의 없는 노선에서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 더 수익성이 높은 노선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주변에서 기회를 발견하고 활용하는 능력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기회는 종종 우리가 예상치 못한 곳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상황에 대한 인식입니다. 그는 자신의 상황을 냉철하게 판단하고 이에 맞는 행동을 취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자신의 환경을 정확히 분석하고 그에 따라 적절한 결정을 내려야 함을 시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창의적인 사고와 기회를 발견하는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접근 방식을 시도하고 기회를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